이사야의 예언이 신약 성경의 사복음서 안에 두루두루 기록되어 있다고 하거든요.
사랑하는 여러분, 누가복음은 놀랍게도 구약을 대변하는 오복음서가 누가복음으로 온 놀라운 말씀이고, 이 누가복음은 놀랍게도 사도행전으로, 요한계시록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통로가 됩니다. 우리에게 바로 이 누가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조선 땅에 복음이 왔고 우리에게도 복음이 온 줄 믿습니다.
이사야가 활동했던 시기를 비씨 한 칠백사십 년경으로 보거든요. 그 이사야의 예언이 톱니바퀴 맞춰가는 것처럼 그대로 다, 다 성취가 됩니다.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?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음. 사색의 결정체가 아닙니다. 연구의 결과물이 아닙니다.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이 됐습니다.